그 오빠는 제 이름도 제대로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들이대야 되겠다. 이제 여기서 정말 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미지근 톤이다? 소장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주시는 겟레디윗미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좀 첫사랑 느낌 나는 뽀용하고 러블리한 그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면서 새내기 때 짝사랑했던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해요. 과연 저의 짝사랑은 성공을 했을지 실패했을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제가 지금 피부 기초는 다 하고 온 상태고 선크림까지 발라줬어요. 선크림은 이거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 요즘 제가 엄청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고 쿠션을 발라줄 건데요. 오랜만에 이거 한번 써보려고 해요. 바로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모이스처. 오늘은 살짝 더 화사한 느낌으로 화장하고 싶어서 21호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쿠션을 일단 막 바르면서 오늘의 썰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짝사랑은 대학교 딱 입학하고 동아리에 들어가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파우더는 이거 입큰 퍼스널 톤 코렉팅 블러 팩트 파우더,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연보라 색깔이라 노란 피부톤을 딱 잡아주면서 파우더도 진짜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주변이랑 눈썹 이런 데 뽀송하게 잡아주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이소가 이젠 못하는 게 없어가지고 앞으로도 파우더는 다이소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어머, 너무 달걀 귀신이야. 빨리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도 다이소 제품, 이거 태그 슬림 브로우 펜슬 애쉬 브라운. 제가 바이올린을 어렸을 때 배웠어서 오케스트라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이제 동아리에 처음 들어가면 동방이라는 데 있잖아요. 동방을 가거든요. 딱 들어갔는데 이제 거기 선배들이 막 있잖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막 다들 아, 신입생 왔다고 막 다들 인사해주고 하는데 거기 딱 소파에 한 오빠가 굉장히 시크한 표정, 무표정으로 이렇게 고개만 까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시크한 사람은 뭐지? 원래 보통 신입부원이 들어오면 다들 막 환영해주고 막 그래도 말 걸어주고 하는데 그 오빠는 진짜 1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저희들한테. 첫눈에 반했다가 아니라 이 사람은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약간 그때는 그런 시크한 사람이 되게 되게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뭔가. 저 무표정한 표정 말고 저 사람의 웃는 모습을 보고 싶다. 아, 나 동아리에 잘 들어왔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동아리가 이제 오케스트라다 보니까 매년 한 번씩 큰 정기 연주회라는 게 있어요. 이제 그거를 하게 되면 정말 거의 매일매일 동방 가서 연습도 해야 되고 진짜 그 정기 연주회 하나만을 위해서 한 6, 7개월을 열심히 단원들끼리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연주회에 참여를 해야 제가 그 오빠를 자주 볼 수 있는 거죠, 연습에서. 이렇게 여러분 눈썹을 다 그려줬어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 아이 메이크업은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이 많이 가실 만한 신상 섀도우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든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핑크 섀도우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번에 산 튤이라는 색이에요. 일단 요거 스트로베리 오트 컬러거든요. 요 컬러를 베이스로 자연스러운 베이지 핑크 컬러랑 베이스로 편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브러쉬는 뮤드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항상 연습 시간마다 이제 그 오빠를 볼 생각에 정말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 항상 연습을 갔었어요. 눈 밑은 이렇게 넓은 걸로 안 칠하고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살짝 묻혀서 이 애교살 라인 있죠? 발라줍니다. 이렇게. 딱 이 영역에만 예쁘게 발려요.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짝사랑하거나 누굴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1시간 반이 넘는 그 가는 길도 설레고 딱 갔는데 그 오빠가 그날 일이 있어서 안 왔어? 그럼 너무 슬프고 막 아쉬워 죽겠고 뭐 그렇다고 제가 뭐 그 연습에 가서 그 오빠랑 대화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만나면 인사만 해. 그냥 나 혼자 좋은 거죠. 요 색깔로 음영을 줄게요. 회기 섞인 자색 고구마 컬러인데 그걸로 쌍꺼풀 라인 음영 넣어줍니다. 그 오빠가 인팁이었거든요. 진짜 남한테 관심이 1? 그래서 친해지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또 저는 오히려 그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냥 다 멋있어 보여. 막 삼각존에도 음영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 오빠가 옷을 항상 그냥 반팔티에 반바지, 단벌 신사 느낌으로 항상 그런 똑같은 스타일로만 입고 다녔는데 그것도 멋있어 보였어. 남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뭔가 이 남자는 다른 남자들이랑 다르다 이런 느낌? 네, 여러분 이렇게 음영을 다 넣어줬고 이제 요즘 완전 품절 대란인 이 색감, 바로 튀튀 저렴이라는 이 츄 컬러 있죠? 가운데다가 톡톡 얹어줄게요. 핑크 느낌을 조금 살려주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줬고 여기 눈 삼각존에도 아주 살짝만 이 핑크기를 넣어줄게요. 손가락 이렇게 끝에 이렇게 묻혀서 눈 밑에 딱 붙여서 살짝만 쓸어주세요. 살살. 이렇게 해주면 섀도우는 끝입니다. 이제 뷰러랑 마스카라. 근데 이제 연주회가 다가오면서 저희 동아리에서 이제 뮤직 캠프라는 걸 가요. 그게 뭐냐면 한 일주일 정도 시골 가서 진짜 좀 제대로 연습하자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캠프인데 이제 저는 그때가 기회다. 이제 4박 5일 정도 같이 맨날 자고 연습하고 놀고 이럴 테니까 그때 내가 조금 그 오빠랑 정말 친해져야겠다. 이제 캠프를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막 밤에 술 먹는 자리에 항상 그 오빠 옆에 이제 사수해서 옆에 앉고 나름의 flirting 아닌 flirting을 도전했는데 근데 여러분 충격적이었던 게 뭔지 알아요? 제대로 대화를 해봤는데 그 오빠는 제 이름도 제대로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 나한테 관심이 1도 없었구나 이러면서 막 제 이름 알려주고 그러면서 나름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 날에 뒤풀이 겸 막 신나게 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오빠를 찾아다녔어요. 아, 그 오빠랑 꼭 제대로 대화를 해야겠다 하고 그 오빠를 계속 찾아다니는데 아무 데도 그 오빠가 없는 거야. 아, 진짜 어디 간 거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디 있었는지 알아요? 건물 안에서만 찾아다녔는데 바깥에 혼자 별을 보러 가셨대요. 그 오빠가 그렇게 밖에서 별을 보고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띵 했잖아요. 와, 진짜 이 사람은 뭘까? 알 수가 없다. 더 매력 있어. 마스카라는 제가 항상 쓰는 요거 에뛰드 컬픽스 써줄게요. 그냥 에뛰드 컬픽스가 가닥 속눈썹 잡아주기 너무 좋아서 더 좋은 걸 찾을 때까지는 정착할 것 같아요, 이 에뛰드에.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뮤직캠프라는 기회도 날라갔죠. 그냥 제 이름을 알려주는 거에서 끝난 뮤직캠프. 그렇게 연주회가 끝이 났어요. 근데 사실 연주회가 끝나고 나면 이제 제가 그 오빠랑 더 이상 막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제 그 오빠는 2학년이니까 곧 교환학생도 떠나버린단 말이죠. 진짜 아, 기회가 이제 없다. 이제 시간이 없다. 내가 들이대야 되겠다 라는 생각에 그 오빠한테 막 선톡을 많이 보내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오빠 추석 잘 보내세요. 뭐 시골 내려가시나요? 교환학생 어떻게 됐나요? 뭐
막 이러면서 쓸데없는 카톡을 계속 보냈어요. 선톡을. 어느 날 그 오빠가 저한테 그래, 야 동방도 좀 놀러오고 해 딱 이러는 거예요. 그 오빠가 약간 동방에 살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수업 끝나면 항상 이제 동방을 그 오빠 보러 간 거죠, 제가. 뮤드 스키니 마스카라로 눈 밑 마스카라 해줄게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매번 수업 끝나고 설레는 마음으로 맨날 동방에 찾아갔었어요. 사실 뭐 그 오빠랑 뭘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오빠는 거기 이제 자기랑 친한 오빠 언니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 무리들끼리 막 놀고 있으면 저 그냥 옆에서 이렇게 앉아서 <laughs> 그 오빠 언니들 얘기 듣고 이렇게 그냥 있다가 집에 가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 순수해. 그때는 막 뭘 할 생각도 못하고 제가 모쏠이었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뭐 연인이 되고 싶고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고 그냥 아무한테도 티 안 내고 조용히 그냥 혼자서 짝사랑을 한 거죠. 친해지고 싶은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스킨푸드 초코 쉐이드 펜슬 라이너 2호 다크 브라운을 먼저 좀 새내기 느낌으로 살짝 내려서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청순한 눈매. 근데 여러분, 이제 여기서 정말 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제가 여느 때와 같이 그 동방을 찾아가요. 또 빼빼로데이쯤이었어. 아, 빼빼로는 좀 그렇고 초코우유를 하나 주자 이러고 초코우유 2개를 샀어요. 하나 오빠 주고 하나 내가 마셔야겠다. 초코우유를 사가지고 막 동방을 갔어. 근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원래 보통 항상 그 오빠랑 그 오빠랑 친한 언니 오빠 무리가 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안고 집에 가면서 그 무리에 있는 언니 한 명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이제 또 바로 막 그 오빠 왜 없어? 이러면 너무 티나니까 제가 그때 아무한테도 티를 안 냈거든요. 그래서 A 언니는 왜 오늘 동방에 없어? B 오빠는 왜 없어? 이러다가 근데 그 오빠는 왜 없어? 이랬더니 언니가 A가 없는데 걔가 거기 왜 가겠어? 이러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몰래 사귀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오빠랑 동아리의 다른 언니랑. 저는 솔직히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 둘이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고, 물론 그걸 미리 알아보지 못한 제 잘못이지만 몰래 사귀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그 오빠 성격 자체가 남한테 1도 관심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당연히 여자친구라는 건 없을 줄 알았어. 그래서 집을 가는 그 지하철 내내 되게 멍 때린 채로 집을 갔어요. 지금까지 내가 뭐 한 거지? 집에 오자마자 머리카락을, 그때 제가 머리가 되게 길었거든요. 단발로 그냥 잘라버렸어요. 뭐 혼자 북치고 장구 친 거죠. 붓펜 아이라이너로 한 번 더 라인을 좀 또렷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하여튼 이렇게 저의 짝사랑은 막을 내렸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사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이제 저는 다시는 동방에 가지 않고 그 오빠도 교환학생 가고 뭐 그렇게 끝이 나는 듯 했죠. 여러분 이제 애교살 해줄게요. 애교살은 제가 요즘 매일매일 쓰고 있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페리페라 슈가 트윙클 듀오 아이스틱 7호 핑크 린넨. 사실 뭐 얘가 막 완전 특별하게 너무 예쁜 완벽한 애교살 라이너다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자꾸 맨날 손이 가. 일단 여기 한쪽은 컨실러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밝혀줄게요. 일단 컨실러 색감이 되게 되게 밝거든요. 발색은 잘 되는데 주름 끼임은 심하지 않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교환학생 그 오빠도 떠나고 저도 그냥 제 삶을 살면서 살고 있었어요. 이 뒷부분으로 애교살 부분 발라줄게요. 이렇게 되게 엄청 밝은 그런 핑크색이거든요. 쉬머 핑크. 근데 저는 뭔가 이렇게 애교살에 엄청 강조하는 게 요즘 너무 좋아서 되게 사랑스럽잖아요. 이렇게 애교살 강조하면. 그쵸? 약간 새내기분들의 애교살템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애교살만 밝혀놓으면 너무 눈이 이렇게 좀 답답해 보이니까 삼각존도 좀 그려줄 건데, 삼각존은 제가 요즘 핑크 메이크업 할 때 엄청 잘 써주고 있는 게 이거 퓌 올트임 듀얼 라이너 3호 시스루 블랙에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차분한 모브 빛깔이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색깔이 진하지도 않고 딱 삼각존에 쓰기 좋은 색깔이에요. 뒤로 이렇게 트여주세요. 그러다가 한 1년 반 지나서 갑자기 그 오빠한테 카톡이 딱 하나 와요. 다음 주에 시간 되면 밥이나 한 끼 가능? 진짜 딱 그렇게 딱 한 문장이 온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엥? 이거 나한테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다음 주에 웬 밥? 이래서 제가 답장으로 잘못 보내신 것 같아요 그랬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것도 웃겨. 너한테 보낸 거 맞는데 불편하면 안 먹어도 되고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뭐지? 밥 먹겠다고 했죠. 여러분 이렇게 눈화장 끝이에요. 네, 여러분 이제 블러셔 타임입니다. 일단 오늘 컨셉이 좀 첫사랑 느낌이기 때문에 청순한 느낌 가득한 뽀용한 핑크 블러셔 조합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써줄 건데요. 짜잔! 키르시 블렌딩 츄잉 블러치크입니다. 이번에 봄맞이 생기 가득 신상 새 컬러가 출시됐는데요. 아마 이번 신상 컬러들 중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은 요거 7호 페어리 모브. 자연스러운데 생기를 주는 누디 컬러의 8호 누드베이, 그리고 과즙미 가득한 오렌지 코랄 컬러의 9호 애프리콧 샤베까지 저는 오늘 이렇게 7호랑 9호 조합을 써줄 거예요. 키르시 블렌딩의 증정 브러쉬거든요. 이걸 사용해서 7호 페어리 모브를 먼저 베이스로 넓게 깔아줄 거예요. 이거 딱 봐도 엄청 쿨해 보이는데 어떻게 발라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웜 톤이라도 좀 홍조 있으시거나 붉은기 조금만 있어도 불타는 고구마 되시는 분들은 아예 이런 흰기 가득 연보라색 블러셔를 베이스로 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지금 넓게 발라주고 있는데 여러분 전혀 엄한 그런 느낌 없이 깔끔하게 피부톤 정리되면서 이렇게 뽀용해지는 거 보이시죠? 코에도 살짝 쓸어줄게요. 콧잔등. 이런 컬러를 베이스로 써주면 위에 어떤 블러셔를 올려도 붉은기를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이 귀여운 작은 브러쉬들도 이따가 키트로 보여드릴 건데 여기 살짝 묻혀서 눈두덩이에 쓸어서 색감 맞춰주기도 좋아요. 여기에 살짝 쓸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또 블러셔 덕후잖아요. 그래서 좀 비슷해 보이는 연보라색 블러셔들이랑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이 페어리 모브만의 독보적인 이 흰기랑 발색 보이시죠? 솔직히 다른 블러셔들은 제가 한 두세 번 발색해준 건데 페어리 모브는 이렇게 한 번만 쓸어줘도 이 정도 발색이 나와요. 사실 흰기가 많은 블러셔가 발색이 잘 안 되면 계속 덧바르게 되니까 발색이 텁텁하고 두껍게 올라가서 오히려 볼에서 더 둥둥 뜨는 경우가 많은데 페어리 모브는 이렇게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그냥 한두 번 톡톡 올려줘도 맑은 뽀용한 라벤더 색감이 올라가서 너무 예뻐요. 그래서 나 블러셔 진짜 많다 하시는 분들도 페어리 모브 같은 블러셔는 좀 찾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소장 가치가 100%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웜한 느낌을 더 넣어주기 위해서 9호 애프리콧 샤벳을 아까 썼던 브러쉬 뒤집어서 요 가운데 위주로 톡톡. 발그레한 핑크 색감이 올라와서 오늘 제가 의도한 러블리 뽀용 메이크업에 정말 찰떡인 블러셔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 키르시 블렌딩이 파우더 제품으로 엄청 유명했을 정도로 가루류를 잘 만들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블러셔도 파우더가 아주 고와서 보시면 모공은 blurry하게 채워주고 피부결을 보들보들 뽀송하게 잡아줘요. 이제 날씨가 금방 따뜻해지면서 전 또 이제 좀 유분이 막 잘 올라오는 그런 피부인데도 블러셔 바른 부분은 하루 종일 뽀송하게 그대로 유지돼요.
네, 여러분 이제 블러셔 다 해줬고 하이라이터는 제가 두 제품 써줄 건데 이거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피스빔 슈가리스랑 네이밍 플러피 베이크드 하이라이터 필 이거 두 개가 요즘 제 최애 하이라이터라 이거 슈가리스를 먼저 코에 사용해줄 거예요. 이렇게 코 잔등 톡톡 발라주고 핑크빔이 정말 미쳤어요. 제가 감동해서 이거 릴스에도 만들어서 올렸는데 이렇게 눈썹 뼈에도 이거 핑크빔 발라줄 거예요. 더툴랩 232번 그 컨실러 브러쉬거든요. 근데 전 이거 그냥 컨실러 브러쉬 말고 그냥 이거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발라주는 용으로 쓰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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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기 딱 좋더라고요. 이 네이밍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광대에 발라줍니다. 진짜 네이밍 하이라이터 너무 좋아요, 여러분. 발색력이 진짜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운 <gasps> 대박. 네, 여러분 이제 하이라이터까지 다 해줬고 대망의 립을 바르기 전에 썰 마무리하고 립을 바를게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밥을 먹자는 연락이 왔고 저는 그 오빠와 한 1, 2년 만에 처음으로 만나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게 밥을 먹고 몇 번 또 먹고 하다가 뭐 잘 만나보자 뭐 이렇게 되다가 제가 교환학생을 갔어요, 태국으로. 그리고 또 그 오빠는 군대를 가고 결국 상황상 잘 되기는 어려웠다. 그리고 막상 만나보니까 어쨌든 저는 그 오빠를 제 상상 속에서만 짝사랑을 한 거잖아요. 제가 만들어낸 그 이미지로 막상 실제로 상대와 만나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별로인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사람이 나랑 맞냐 안 맞냐는 또 다른 문제인 거죠. 근데 그 새내기 때 그 오빠를 되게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런 좋은 기억을 만들어준 거에 대한 고마운 마음과 어쨌든 아직도 되게 좋은 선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어떻게 지내는지 전혀 모르고, 왜냐면 그 오빠가 애초에 톡 프사도 안 바꾸고 인스타도 안 하고 소식을 알 수가 없어요. 동아리 부원들한테 물어봐도 소식을 몰라요. 그래서 진짜 그 오빠가 어떻게 사는지 저는 하나도 모릅니다. 정말 그게 너무 궁금해요. 그냥 뭐하고 사나? 어쨌든 그래서 결국 제 짝사랑은 성공을 한 거죠. 그래도 나름 잠깐 만나긴 만났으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의 첫 짝사랑 썰이었어요. 네, 어쨌든 여러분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요즘 또 제가 미지근 톤에 빠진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제가 주구장창 바르고 있는 틴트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짜잔! 방금 딱 보여드린 그 블러셔랑 같은 브랜드인 키르시 블렌딩의 츄잉 벨벳 틴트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신상 새 컬러가 출시됐는데 부드럽고 소프트한 코랄 컬러 7호 그루밍 코랄, 미지근하고 오묘한 모브 로즈 컬러 8호 페일링 체리, 쿨함 한 방울 똑 떨어진 레드 컬러의 9호 애플 슬러시까지. 그래서 저는 오늘 제 one pick 컬러인 8호 페일링 체리를 발라줄 건데요. 이 컬러가 진짜 오묘하니 너무 예쁜 색감이에요. 어떻게 보면 미지근한 모브 느낌이다가도 또 어떨 때는 살짝 소프트한 로즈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미지근 톤이다 소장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어떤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우러지는 그런 색감이라 요즘 제 최애 립이 됐어요. 안쪽을 위주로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줬는데 이렇게 파스텔처럼 사르르 물들듯 발리면서 입술 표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파만 해줘도 자연스럽게 퍼지면서 오버립이 돼. 개인적으로 이 애플 슬러시랑 같이 조합해줘도 예쁘거든요. 9호 애플 슬러시를 먼저 안쪽에 발라주고 입술 외곽을 8호로 풀어주면 엄청 예뻐요. 그래서 이 8호 페일링 체리가 진짜 만능템이다. 그리고 이렇게 스며들고 나면 이렇게 문질러도 진짜 묻어남이 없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무것도 안 묻은 이 손가락. 그래서 그냥 바르고 나면 내가 뭘 발랐나 싶을 정도로 그냥 내 입술 같고 정말 편하네요. 또 이게 팁에 딱 적당량만 묻어나와서 바를 때도 양 조절 안 해도 돼서 너무 편하고 이게 이렇게 얇게 발리는 립치고는 착색이랑 지속력도 꽤 좋은 편인데요. 밥 먹고 나서도 완전 막 다 지워지거나 뭐 착색이 얼룩덜룩 남거나 이런다기보다는 살짝 색깔이 조금 더 옅어지는 정도? 그래서 여러분 이 페일링 체리 오늘의 청순한 러블리 룩과도 좀 찰떡이죠? 극 웜 웜한 색이 안 어울리는 우리 미지근 톤이신 분들 이거 8호 페일링 체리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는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오늘 제가 새로 산 블라우스도 이렇게 입어봤는데 근데 제가 평소에 입던 스타일이랑은 살짝 다른 너무 여성여성 막 그런 느낌이라 살짝 어색한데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살짝 잠옷 같기도 한데 근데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막 브러쉬들 막 키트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바로 짜잔! 키르시 블렌딩 츄잉 퍼플 유니버스 키트. 제가 아까 썼던 이 라벤더 컬러의 페어리 모브 블러셔랑 그리고 제가 진짜 추천드린다고 했던 이거 츄잉 벨벳 틴트 페일링 체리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 미니 브러쉬 2종까지 들어있는 퍼플 키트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쓴 이런 라벤더 미지근한 블러셔랑 틴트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아예 이 키트로 한 번에 사시는 게 완전 이득이에요. 눈여겨봐주시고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이번에 키르시 블렌딩에서 저희 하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열어주셨어요. 바로 댓글에 이 키르시 블렌딩 블러셔랑 틴트에 대한 기대감 한 줄씩만 적어주시면 10분을 뽑아서 츄잉 치크랑 츄잉 틴트를 한 개씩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좋은 걸 저만 쓰기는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너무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